안녕하세요. David 오 분 영어 David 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단어 네 개, 기초 영단어 네 개 공부하는 날이죠. 아, 다섯 개. 기초 영단어는 어, 쉬운 거니까 자, 다섯 개 선생님이랑 예문이랑 같이 어, 공부해 봅시다. 자, 오늘은 이제 카테고리가 emotion, 감정하고 관련된 어휘 다섯 개 공부할 거예요. 선생님이 항상 하는 말이지만 단어 공부할 때는 어, 예문이랑 같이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같은 카테고리, 같은 주제를, 주제에 해당하는 포함되는 포괄하는 단어를 공부하세요. 그래야지 이제 기억이 오래 남으니까. 자, 그래서 첫 번째 emotion, 감정하고 관련된 단어 첫 번째 smile. 우리 이제 많이 아는 단어죠. Smile. 그래서 미소, 명사로 쓰면 이제 미소고 동사로는 이제 미소 짓다. 그래서 예문 보면 your smile, 여기서는 이제 미소로 명사겠죠. 너의 미소가 makes people happy. 자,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든다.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make 다음에 에, make 다음에 이렇게 목적어가 오고 형용사가 와서 뭐뭐하게 만들다. 목적어가 목적어가 형용사, 형용사하게 만들다. 자, 근데 우리나라 말로는 어, 행복하게, 행복하게니까 여기 happily 부사가 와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happily가 오면 안 되고 happy 형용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는 누구누구를 뭐뭐하게 만들다. 자, 주의해야 될 거는 뭐뭐하게 부사처럼 해석되지만 형용사 happy를 써줘야 된다. 그 다음에 너의 미소, 너의 미소가 이제 주어인데 삼 인칭 단수죠. 삼 인칭 단수일 때는 동사에다가 이렇게 s를 붙여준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단어 두 번째 enjoy. Enjoy는 이제 뭘 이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즐기다. Enjoy는 즐기다인데 어, you can enjoy the beautiful view here. 당신은 여기서 아름다운 view, 그 광경을 즐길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 can, can이 이제 조동사죠. 뭐뭐 할 수 있다. 그래서 조동사 다음에는 동사 원형. 동사 원형이 와야 돼서 enjoy가 이렇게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beautiful view, 명사가 왔죠. 명사. 이렇게 명사가 오면은 그대로 enjoy 다음에 써주면 되는데 어떤 동작, 행동을 좋아할 수 있잖아요. 행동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enjoy 다음에 어떤 행동, 동사가 올 때는 뒤에 꼭 ing가 와야 돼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하다. 그래서 enjoy 다음에는 ing가 와야 된다. 동사가 올 때는. 여기서는 당연히 beautiful view, 이게 명사기 때문에 ing를 안 붙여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감정이랑 관련된 단어 세 번째는 cry. 어, cry는 이제 우는 거예요. 우는 거. 그래서 when my puppy died, I cried a lot. 자, 내 puppy, 그 애완견 강아지가 죽었을 때 나는 많이 울었다. 그래서 여기서 when은 의문사가 아니라 접속사입니다. 접속사. 그래서 해석을 뭐뭐 뭐뭐 할 때로 해석해 주는 거예요. 의문사, 아, 접속사. 그래서 주어 동사. 접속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강아지가 죽었다. 죽었을 때 나는 많이 울었다. 자, 그래서 cried. Cry는 이제 과거형을 만들 때 ed를 붙여주는데 이렇게 y로 끝나는 거는 y를 i, i로 고쳐주고 ed를 붙여야 돼요. 그래서 cried. 이런 게 뭐가 있죠? try가 있죠. try. try도 y를 i로 고친 다음에 ed, tried. 이런 식으로 주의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감정이랑 이제 관련된 거 네 번째는 tear. Tear은 이제 명사로 눈물, 눈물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when, 여기 또 when 또 나오죠? When he returned to her, she shed tears of joy. 그가 그녀에게 return, 돌아왔을 때, return은 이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여기서 when도 마찬가지로 뭐뭐 할 때죠? 뭐뭐 할 때, when, 뭐뭐 할 때 중요해요. 자주 나와요. 그래서 뭐뭐, 그가 그녀에게 돌아왔을 때, 그녀는 shed tears. 자, shed가 이제 눈물을 흘리다 이런 뜻이에요. tears까지. 그래서 기쁨, joy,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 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glad. Glad는 이제 감정에 나타나는 기쁜, 기쁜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동의어로는 기쁜 게 뭐, 뭐가 있죠? Pleased. 이런 뜻, 요거랑 이제 동의어예요. Pleased, 기쁜. 그래서 I'm glad, 난 기쁘다. To meet you, 너를 만나게 되어서 기쁘다. 그래서 기쁜 이유를 꾸며주는 거예요. 자, 잘 보세요. Glad, 기쁜데 왜 기쁘냐? 너를 만나서 기쁘다. 그래서 to meet이 앞에 있는 형용사를 꾸며줘요. 기쁜데 왜 기쁜지 꾸며주죠. 그래서 형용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얘는 to부정사. 자, to부정사는 뭐죠? 우리 문법 시간에 또 할 텐데 동사 원형에다가 to를 붙이면 to부정사예요. 다시 meet이라는 동사에다가 to를 붙였죠. 이걸 to부정사인데 형용사를 꾸며주죠. 왜 기쁜지. 그래서 형용사를 꾸며줄 때는 부사처럼 쓰였다. 그래서 부사적 용법이에요. 부사적 용법. 부사처럼 쓰였다. 동사에 meet이라는 동사에 to를 붙여서 부사처럼 쓰였다. 그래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자, 그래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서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부사적 용법 중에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거기 중에서도 그 중에서 감정의 원인, 감정의 원인인 거예요. 왜 기쁜지, 그쵸? 왜 슬픈지, 왜 기쁜지. 그래서 요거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명, 그 문법적인 거 봤어요.
자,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랑 가볍게 짧게 단어 다섯 개, 기초 감정이랑 관련된 꼭 알아야 되는 거 필수 단어 기초 다섯 개 공부해봤습니다. 자, 오늘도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해서 고맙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들 안녕.